사랑하는 안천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노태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부터 함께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앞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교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십과 분노하나요? 자제하나요? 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여러분, 여러분은 화가 나서 욕을 하거나 주먹을 쥐어보이거나 발을 동동 굴러본 적이 있지 않나요? 우리는 왜 화가 날까요? 때로는 우리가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누군가 마음대로 채널을 돌려서, 돌려서 화가 날지도 몰라요. 친구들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는데 아픈 친척 병문안을 가야 하는 경우가 있을지도 모르죠. 또 비가 와서 소풍을 취소한다거나 누군가 여러분을 놀리고 여러분의 중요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경우, 또 발목이 뼈서 축구를 할 수 없거나 어, 동생이 내가 한 숙제를 망쳐버려서 화가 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화를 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한 말에 대해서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될지도 몰라요. 때로는 여러분이 화를 내진 않, 않았지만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거나 마음속에서 그 사람을 욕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혹은 여전히 그 사람을 좋게 대하지만 그를 용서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중요한 단어 중 첫 번째는 분노라는 단어예요. 분노는 다른 사람이나 어떤 것에 대해서 자기 성질을 이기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것을 말해요. 대체로 우리는 분노에 대하여서 화를 억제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이러한 분노는 왜 잘못일까요?
그거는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그것은 여러분의 생활에 많은 죄를 가져오게 해요. 화를 낼 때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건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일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다윗의 시가 나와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의 마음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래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때로 그들은 화를 내기도 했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고 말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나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체포된 후에 제자들 모두 예수님을 떠나 도망쳤어요. 제자들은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때 베드로도 아주 멀리서 쫓아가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어요. 추운 날씨 가운데 장작불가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 각 사람의 얼굴에 그림자가 비쳤어요. 베드로는 불안하고 초조했어요. 처음에 누군가 그를 예수의 제자라고 말했을 때 베드로는 그것을 부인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도 부인했죠. 세 번째 베드로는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오. 그때 바로 이렇게 닭이 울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했어요. 베드로는 자신이 한 말을 후회하며 심히 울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보고도 분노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화낼 만한 이유가 있었나요? 맞아요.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이 사람에게 붙잡혔죠. 예수님을 잡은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얼굴에 침을 뱉고 때리고 묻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자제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께 물어보았을 때 예수님은 벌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어요. 물론 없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총독은 명절이 되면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를 기억했어요. 그리고 죄수 한 명을 풀어주고, 풀어주려고 했죠. 하지만 군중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죄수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소리를 쳤죠. 총독이 왜 그러냐라고 물었었지만 군중들은 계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라고 크게 외칠 뿐이었어요. 이때 예수님이 화를 내셨을까요?
아니에요. 심지어 가장 친한 제자들이 그를 저버렸어도 예수님은 그들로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울 두 번째 중요한 단어는 자제라는 단어예요. 자제란 무엇일까요? 바로 잘못된 일을 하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제심을 갖길 원하세요. 여러분이 이 좋은 태도를 훈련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같이 이야기해봐요. 먼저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분노를 폭발할 때까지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이것은 마음속에 분노를 품은 채 하루를 끝내지 말라는 뜻이에요. 분노를 떨쳐버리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세주라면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세요. 여러분은 분노를 그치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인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할 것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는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잘못을 너그럽게 봐주세요. 다른 사람들의 행동으로 인해 여러분이 화를 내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옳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제심을 가지고 화를 내지 않길 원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이죠. 심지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그들을 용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분노는 내 방법대로 하길 원하고 내가 최고가 되길 원하기 때문에 일어나죠. 내가 가장 좋은 자전거를 가져야 되고 항상 이겨야 하며 일 등을 하고 좋은 집에 살아야 하며 내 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기 원하지만 언제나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주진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든지 행복하다고 여러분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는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라고 말해요. 여러분이 가진 것에 만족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엇이 최선의 것인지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화내지 마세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우선으로 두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침뱉고 조롱했을 때조차 화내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지 않고 그들을 사랑할 수 있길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도 기억하길 바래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에는 불평 대신 평화와 기쁨이 가득할 거예요.
혹시 우리 가운데 지금까지 분노의 말을 해왔던 친구들이 있었다면, 또 화를 냈던 친구들이 있다면 이제 하나님께 고백하길 원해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엇이 최선의 것인지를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제 하나님 보실 때 분노하는 아이가 아니라 슬퍼하는 아이가 아니라 기뻐하고 또 자제하는 아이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